로드뷰를 이용한 도로 시설물 관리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이용우입니다. 네, 저희 팀원은 유아이 파트로 이현재, 유승현이 맡아주었고요. 에이아이 파트로 이용우, 이명준이 맡아주었습니다. 시설물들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데요. 사진에 보시는 바와 같이 보호 펜스, 가로등, 신호등 등 여러 가지 시설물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노후화 시설물에 관한 기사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서울 시설물 노후화 비율이 증가하고 있고 앞으로도 증가할 거라는 그래프입니다. 또한 그에 따른 서울 기반시설 유지 관리 비용도 증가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에이아이 모델을 통하여 노후화 시설물을 유지보수할 수 있는 방안이 없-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아이템은 로드뷰인데요. 로드뷰는 전국 각지를 방방곡곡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대표적인 road view로는 카카오 로드뷰, 네이버의 거리뷰, 구글 스트리트뷰가 있습니다. 저희는 road view 중에 촬영 기간이 짧고 업데이트 주기가 빠른 네이버 로드뷰를 사용하였습니다. 네이버 로드는, 로드뷰는 다른 road view보다 도로 주변을 선명한 화질로 보인다는 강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네이버 로드뷰를 사용하기 위해 네이버 맵스라는 에이피아이를 이용하였는데요. 왼쪽에 보시는 사진은 위성에서 찍은 지도 사진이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은 파노라마 클래스를 이용하여 찍은 길거리 사진입니다. 저희는 노후화 시설물 dataset을 찾기 위해서 에이아이 허브 사이트를 활용하였는데요. 에이아이 허브에는 노후 시설물 이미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dataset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시는 가로등주와 볼라드는 실제 에이아이 dataset에 들어있는 사진을 가지고 온 것입니다. 객체 인식을 결과물을 확인할 때는 bounding box를 쳐서 눈으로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저희가 에이아이 허브에서 찾은 dataset은 JSON 형식으로 labeling 형식이 되어 있었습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YOLO 브이 파이브 모델은 TXT 형식으로 labeling 데이터 형식을 바꿔줘야 됩니다. 다음 코드는 저희가 JSON dataset을 TXT 형식으로 바꿔준 코드입니다. TXT 형식으로 바꾼 후 dataset을 가지고 트레이닝한 모습입니다. 만 오천 개가량의 dataset을 오십 번 반복 학습시켰습니다. 반복 학습을 통해서 나온 객체 인식 사진입니다. Prediction, 왼쪽 사진 prediction을 보시면 트레이닝한 데이터의 상태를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은 실제 거리view에서 가져온 사진인데요. YOLO 모델에 적용시켜서 bounding box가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크게 빨간색으로 시설물 및 상태, 그리고 손상 부위가 보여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유아이 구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Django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서버를 구축하였고, 자바스크립트 에이피아이로 지도를 표현하였고, Bootstrap으로 화면을 꾸몄습니다. 데이터 수집 작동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십 미터를 움직일 때마다 수동으로 좌측, 우측, 전방의 사진을 찍어서 사진을 찍고 저장하였습니다. 사진을 찍고 저장한 dataset을 한 번에 모아서 YOLO 브이 파이브 모델에 학, train test 시킨 모습입니다. 사진을 보시면 가로등 사진들이 객체 검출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보게 되는 유아이 화면입니다. 지도를 보시면 문득 문득 마커 표시들이 있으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커는 노후화 시설물들이 있는 장소인데요. 마커를 표시하게 된다면 노후화 시설물 개수들이 나오게 되고, 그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에 해당하는 bounding box 처리가 되어진 노후화 탐지 사진, 그리고 그에 따른 시설 정보가 나타나게 됩니다. 시설 정보는 어떤 종류이고 어떤, 어, 여기가 어디 주소이고 그리고 road view 촬영 날짜는 어떻게 되는지 적히게 됩니다. 저희 앞으로의 발전 방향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수동으로 십 미터씩 움직이면서 사진을 찍었는데요. 향후에는 자동으로 사진을 찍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두 번째로는 시설물 개수인데요. 현재 두 가지 가로등과 볼라드만 객체 인식을 시설물로 하고 있는데요. 도시에는 시설물이 많이 있는 만큼 더 많은 객체를 판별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기대 효과로는 시설물 관리공단, 국토안전관리원 등 시설물을 유지 관리하는 공공시설의 효율적인 유지보수 관리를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도로명 팀 발표를 맡게 된 이용호입니다. 감사합니다.